자, 에인 볼로 시작하고요. 9대6 3점 차. 아, 재밌네요. 역시.
재미는 좀 없는 것 같은데. 네, 김동국 씨 시켰더니 아주 얼빨아가지고.
네. 저는 뭐 해민스님인 줄 알았어요. 자, 무건 수행하더라고요.
갑니다.
자, 갑니다. 자, 드리블 좀 불안불안한데요.
네, 누가 봐도 불안한데?
네, 아, 자, 남준형 괜찮아요.
야,
아유, 그래도 쐈어야 돼요.
이건 아니지 않나요?
그만 찬스가 없어요. 자, 이상현 가요.
아, 어제 맨유하고 첼시 여기 90분 내내 똥볼 차다가 여기 무승부 났는데 그 느낌이에요.
아, 좀 아쉽네요. 네.
뛰기는 연락이 뛰는 영향가는 없는 그런 경기인 것 같고요. 전 그루터기 좀 기대 좀 많이 했거든요. 사실 진짜로.
네.
근데 냉정하게 얘기해서 선출 두 명이 뛰는 팀 거라고 아직까지는 아직 적응을 좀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아닙니다.
지금 좀 실망이네요, 사실. 네. 네. 선출들도 좀 조용해요, 사실. 자, 3.
이 선수인데 야, 얘기하자마자 들었네.
이야!
귀에다 이어폰 꽂았나?
네, 이재엽, 좋아요. 3점 슈터 같고요. 중앙대 선출이라고 하더군요.
힘들 것 같아요.
네. 12대 6. 개인적으로 보니까 A는 인사이드에 동수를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잘 잡고 유태구. 자, A는 턴오버를 하면 안 됩니다.
양쪽 다 그렇게 경기는 좋은 건 아닌데 애인 턴오버가 유난히 많아요.
네.
공이 이상하게 애인한테 많이 가서 그렇지.
네. 그렇죠. 안 돼.
아,
저건 수비가 잘못했죠. 지역 방어에 스크린이 왔으면은 일단 그 라인을 뚫리면 안 됐었는데.
이거 그러니까 그루터기가 대회에 대한 감이 없는 게 아닌가.
네.
A는 그래도 좀 뛰었거든요.
자, fadeaway. 자, 일단 네, 아니네요.
천아름도 이전의 천아름이 아닌데요?
그거.
천하의 용이 아닌 것 같은데?
네, 자, 오늘 이마룡인데요. 천하룡 선수.
거의 진짜 저래도 되나?
네. 강세호. 네. 자, 드라이빙 다시 빼야 될 거예요. 다시 나와야 돼요. 잘 뺐고요. 이상현도 발을 맞추고 있어야 돼요. 뭘 하려고 그러지 말고.
근데 이제 야투를 쏘고 리딩까지 다 하면 힘들고요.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이제 저 선수 실력으로 아직 그 정도까지는 안 되니까 좀 맞춰주면 18번 선수가 김민우 선수인데 이 이름이 키가 큰 선수가 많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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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잘 서고 있고, 김기성! 짧아요. 쇼리고요. 남준형! 남준형! 빨리 넘어가서 붙여줘야 되는데. 아, 늦어요. 자, 이상현. 올라도요. 자, 저렇게 올라가면 안 됐었는데.
김민우 선수는 누가 봐도 뜰 타이밍에 누가 봐도 블락 찍으라고 더 던져버렸으니까
네. 바로 올라갔었어야 돼, 바로. 네.
어제 에딘손 카바니가 막 잘하더라고요.
네. 자, 남준형 잘 봤고요. 자, 아.
이건 좀 남준형이 잘못된 게 3점 라인에 발을 너무 붙이고 있어가지고.
아니요, 근데 그보다 애인의 두 선수 2번하고 18번 선수가 정말 불안하네요.
네. 네.
김민우 선수하고 김영섭 선수 쌍김이 아주 아주 경기장을 좌우했습니다. 자, 14대 8로 14대 8로 그루터기가 앞서고 있고요. 여기 애인 작전 타임입니다. 야, 이거 몰라. 응? 지금 현재 그러니까 그 개개인의 저게 능력이 약간 좀 애매한데? 난 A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 여기는 아니지 않나?
경기력 별론데요.
현재까지.
역시 농구는 뚜껑을 열어봐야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아니 그루터기는 오종필 씨 팀장인데 오종필 씨가 안 왔더라고요.
네. 네.
확실히 이제 팀장이 없고 벤치가 없으면 배가 산으로 가는데 지금 전형적으로 배가 산으로 갔어요.
네. 네. 유태구 선수의 리딩도 지금 선출한테 의존하는 리딩이거든요, 사실. 그렇죠.
이번 대회 최약체로 꼽혔던 팀 중에 하나가 A입니다.
네. 자, 3. 자.
지금 냉정하게 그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천하룡하고 이쪽 라인이 약해져, 그러니까 이상하게 예전에 봤을 때하고는 거의 이제 다른 한 20년 지난 같은 느낌으로 농구를 하고 계시는데,
네네. 김은국 좀 약해요. 네. 일단 자, 오, 볼 투입 유태구, 아이고, 자.
저는 이태구가 많이 늘었다고 들었는데 턴오버가 늘었다는 건가요?
네, 안 늘었어요. 네. 자, 3 불안한데, 야! 총선 상당히 낮았는데 거의 뭐 링에 빨려 들어간 느낌처럼 들어갔습니다.
저는 솔직히 아까 멤버를 보고 한 20점 이상 차이 나겠다 싶었는데 경기력이 20점 이상 떨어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루터기가 옛날에 비해서. 옛날에 진짜 끈적끈적했는데 그냥 선출 두 명이 그냥 공격하는 팀으로 변해버렸어요.
네. 자, 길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그루터기의 장점이라고 하면 대견 특유의 끈적하고 거친 농구였거든요.
네. 그 비선출들의 그
근데 지금은 되게 좋았어요. 하모니가. 결국 우리 애들한테 배우라고 했는데, 근데 지금은 선출 두 명이 슛 때리는 팀으로 변해버려가지고
높이는 낮았었어도요. 의미가 없는데.
냉정하게 그루터기가 이전보다 좋아졌다는 생각을 해요.
오, 트래블링성 있었는데 일단 넘어갔고요. 자, 잡았고요. 사이드 남준형. 길어요, 근데. 자, 네.
잘하네요? 같은 팀에서 같이 잘 알아.
네, 그렇죠. 계륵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이건데, 김기성.
자, 드라이빙.
아이고야!
아이고, 이거 진짜, 이건 행운이에요, 사실.
와, 이거는 진짜, 그러니까 그루터기가 오종필 씨가 와야 될 것 같아요.
자, 16대 11이고요. 와.
그러니까 2조에서 당연히 조 1위 할 줄 알았거든요.
네.
당연히. 근데 지금 현재까지는 아직까지.
근데 아직 모를 것 같아요. 이 정도 경기력이면. 잘 줬고요. 이상현.
자, 그루터기 인사이드의 힘이 예전에는 이게 컷인 이런 거 되게 많이 해요.
네.
다 한 개도 안 보이고 오로지 그냥 자, 선출 주고 선출이 드리블 치고 쏘고 그냥 아니 너무 단순해져가지고 이게
다 외곽이에요, 지금. 또 쏘고. 이거 안 들어가면 답 없잖아요. 아, 저는 이러면 진짜 저는 5대5의 선출들이 기본으로 베이직을 잡아야 되는 게 드라이빙에서 흔들어 버려야 돼요. 근데 외곽에서 슛만 깔짝깔짝 쏴주면 사실 오히려 더 비선출로만 뛰는 것보다 더 안 좋습니다.
정말 편해지는데 뭔가 다 다음 수업 공격도 보자고요. 선출 공 잡고 드리블 치고 슛 쏘고 패스하고 딱 이거.
예. 다 터프 샷이잖아요, 사실.
예, 다 그런 식으로 공부하는 거예요.
자, 났어요, 남준형.
우리 경기 내용은 애인이 나요.
그렇죠. 지금 어려운 멤버로 자, 해야 돼요. 링 안 맞았어요.
걸렸네요. 자, 이제 그루터기 벤치에서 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이게 그러니까 되게 그루터기 좋아하는데 옛날에 되게 인상 깊게 생각했던 팀이었는데.
예. 저는 이재엽이랑 김기성이 슛 쏠 게 아니고 드라이빙을 좀 흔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스텝 백 3점입니다, 보면.
자, 또 쏘나요?
예.
아니, 모든 공을 그냥 선수 둘이 다 잡고 하고 있어요.
드라이브가 없어요. 예. 또 슛이에요. 예.
모르겠네요, 이거.
저거는 애인이 수비를 못하는 거지. 예.
나, 요, 가위바위보인데 주먹 내고 있는데 애인이 거기다 가위 내는 거야.
네. 가위 내고 있어요. 저거는 막을만한데요, 제가 봤을 때. 이상현, 야, 19대 14. A는 3점 체크를 더 해야 됩니다. 드라이빙 없어요. 한 발씩 더 올라와줘야 됩니다.
이건 대전 드림랜드인데 옛날에 그냥 박정명 속 때리는 선수들 속 때리고 이런 건데.
예. 네. 여기 약하거든요. 밀어야 돼요.
아유, 이상형.
이상현 붙여야 돼요. 잘 줬고요.
알렸고요. 야, 야.
아, 좀 아쉽네요.
포워드 라인 그러니까 운동 능력이 없어요. 또, 야, 김기성 쏘고요.
그래서, 아, 이 농구가 진짜 모 아님 도거든요, 사실.
야, 이거를 지금 내내 모든 걸 김기성이 슛 쏘고 있는데 A는 김기성이 슛 쏘게 막 놔두고 있고 그루터기는 그냥 슛 쏘는 거 보고 있고.
한 발씩만 올라가면 어떨까요? 어차피 드라이빙이 없어서.
그러니까 이게 저는 너무 재미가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김기성 슛 쏘는 슛 연습하러 하는 걸 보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네.
나머지 세 선수가 아무것도 관여를 안 해요.
네. 자, fadeaway. 야.
김기성 득점이고요.
A는 이번 대회 거의 최약체로 꼽혔던 팀이에요. 사실 아직 리빌딩 중이고 사실 참 내부에서 많은 얘기가 왔다 갔다 하고 근데 그루터기는 그래도 저건데 좀 강우고 선출 2명, 저쪽 무선출에 점수 차이는 벌어졌습니다만 모르겠네요.
네. 대전 내 강호구. 예. 예. 끝나겠네요.
끝나겠네. 와, 진짜 불안하다.
자,
아, 이게 A 진짜 불안하네.
네. 21대 13, 21대 13으로 그루터기가 8점 앞선 건데 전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맞는 것 같아요. 공도님 말씀.